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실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전곡 제일풍경채에서 근무하고 있는 동호수 총괄 담당 유예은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나와 있는 곳이 제일풍경채 현장인데 제일풍경채 소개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저희 뒤로 보이시는 곳이 전곡 제일풍경채 현장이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최고 27층 총 10개 동으로 총 845가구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제일풍경채 입주 예정일은 언젠가요?
2024년 12월입니다.
12월. 생각보다 멀지 않은데요.
네. 네네. <laughs>
여기 주소는 어떻게 되죠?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85-12번지입니다.
실장님, 여기가 어디죠?
네, 저희 여기는 전곡역 시공 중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곡역 지금 시공 중인데 엄청 크네요.
네, 여기 정말 저기 앞에 보시면 조감도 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거 보이시죠?
전곡역이 서울에서부터 전곡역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네. 전곡역에서부터 삼성역까지 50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1시간이 안 걸리네요.
네네네.
아, 굉장히 좋네요. 이 전곡역 굉장히 교통 좋은데 전곡역 말고 다른 교통은 또 어떨까요?
네. 3번 국도로 이용하셔서 서울을 자유롭게 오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서울 연천간 고속도로 개통 예정이 긍정적으로 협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연천에 교통 호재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초성리역, 전곡역, 연천역 이렇게 세 가지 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아, 교통이 상당히 좋아지는데요.
네네네.
전곡 제일풍경채 모델하우스를 그렇게 잘 해놨다고 소문이 났던데.
네, 너무 내부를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놔서 같이 함께 가실까요? 네, 여기 지금은 108제곱미터 샘플 하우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구성은 여기 보시면 방이 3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은 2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108제곱미터를 저와 함께 같이 구경 가실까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너무 넓어서 온 가족이 사용하고도 남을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신발들 지저분하지 않게 여기 수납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깥에서 먼지 같은 거 털고선 들어오시고 싶으실 때 여기 보시면은 청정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같이 먼지 털이기도 같이 있어서 현관 청정 시스템도 같이 되어 있어서 먼지를 털고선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들어오시면 쪽에 팬트리 공간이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넓어요. 여기 보시면 정말 주부들의 로망 공간인데요. 안 보이게 조금 숨기고 싶은 부분들 같은 거 이렇게 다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 청소기 같은 경우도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옆에 공간으로 가시면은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싱글 침대가 들어가고도 이만큼의 공간이 남아요. 이렇게 넓게 남아있는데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옷장도 이렇게 수납 가능하시고 옷장이 따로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마찬가지로 서재로 여기가 꾸며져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넓어요. 옷이 많으시다 싶으시면 드레스룸으로 고객님들의 니즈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도 아까 방과 마찬가지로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좋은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세면대, 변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반에 수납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슬라이딩 선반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거실이 정말 넓어요. 이렇게 뛰어다니고 싶을 정도로 거실이 정말 넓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사람 4-5명이 이렇게 손 붙잡고 있어도 정말 넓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좋고, 그리고 내 집에서 한탄강 뷰를 누리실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장점 같습니다. 주부들의 로망! 여기 정말 넓은 주방이 있어요. 이렇게 일자형으로 해서 정말 넓은 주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전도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어서 이쪽에서는 이제 설거지 하시고 아이들을 보시면서 여기서 이제 설거지 하시면서 편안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6인용 식탁이 이렇게 들어가고도 넓게 쓰실 수 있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건조기랑 세탁기랑 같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선반으로 이렇게 사용하셔서 여기도 수납으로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창이 달려 있어서 환기에도 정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도 여기도 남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실외기실이에요. 근데 실외기실인데도 실외기를 놓고 나서도 남은 공간이 이렇게 많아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반 같은 거, 그리고 안 쓰는 물건 적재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대망의 안방이 남아있는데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시면 정말 넓은 안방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싱글 침대 두 개가 놓아져 있는데도 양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드레스룸입니다. 정말 여자들의 로망인 드레스룸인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넓게 예쁘게 잘 빠지지 않았나요? 정말 여기다가 정말 내가 애정하는 물건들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선반에 장식해 놓으시고, 그리고 남편분들 옷 같은 것도 이렇게 놔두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이 하나 더 있어요. 자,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앞에 보시면 화장대가 이렇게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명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조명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선반 수납 가능하시다는 점, 이쪽에 또 수납이 가능하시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고요. 여기 드레스룸 너무 넓어요. 정말 넓어요. 정말 여기서 <laughs> 뛰놀고 싶은 드레스룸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옷가지가 많으셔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를 해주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거의 호텔 같은 정말 넓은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세면대도 거의 호텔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수납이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욕실도 물이 튀지 않게 샤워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습식으로 쓰신다고 하시면 이쪽은 이제 건식으로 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선반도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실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실장님, 집이 너무 예뻐요.
네. 네, 너무 예쁘죠. 구조도 너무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채광도 좋고, 그리고 집 구조도 넓게 빠져서 저도 너무 살고 싶은 집이에요.
예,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와, 야, 끝내주더라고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순간에도 계속 방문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지금 계속 끊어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집이 좋고 위치도 좋고 새로 생기는 아파트여서 그러는지 관심이 엄청난데요.
네. 여기 전곡에 신규 아파트 공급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여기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곳이고요. 저희 연천에서 브랜드 아파트로는 최초로 들어오는 전곡 제일 풍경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걱정이 있어요. 가격이 비싼 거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가격대는 2억 4천만 원대부터 4억 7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2억 4천만 원대면은 몇 평 정도 되는 거죠?
65제곱미터 기준으로 해서 2억 4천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4억 7천만 원대 같은 경우는 108제곱미터랑 109제곱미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면은 한 43평?
네, 맞습니다.
네, 예. 싼 거는 분명히 당연히 서울보다 싸죠.
네네.
하지만 이쪽에 비해서 싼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네, 제가 가격 비교를 해드리자면 저희 전곡 제일풍경채 현장 주변으로 해서 전곡 예일 세띠앙 아파트가 있는데요. 지금 16년 연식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 아파트가 지금 현재 매매가 최근에 거래된 게 2억 9천만 원으로 매매가 된 걸로 확인이 됐고요. 네.
그러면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네네. 그곳에 사시는 분들도 분명히 새 아파트에 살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도 이 전곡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정말 관심이 많으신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한탄강을 영구 조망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새로운 아파트에 입주하셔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 같습니다.
실장님이 마지막으로 이곳을 꼭 선택해야 하는 이유, 이곳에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은 1호선 전곡역이라는 교통 호재가 있고요. 그리고 3번 국도로 서울을 자유롭게 오가실 수 있다는 점, 연천 최초의 브랜드 아파트로서 앞으로의 가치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좋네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직접 오셔서 저와 같이 상담하시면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누실 수 있으시니까요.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